역사야 놀자. 한국사 시대별 정리. 개요. 역대 국가 목록. 상고시대. 고조선 명목상 BC 2333에서 BC 108. 단군조선 BC에서 BC 194. 위만조선 BC 194에서 BC 108. 기자조선. 기자조선은 대한민국 사학계에서 문헌학적, 고고학적 검토로서 부정된다. 진국 BC 17세기에서 AD 2세기. 원삼국시대, 삼국시대. 주요 국가. 한사군 한나라. 최씨 낙랑국. 부여 BC 2세기에서 494. 북부여, 동부여. 동해 BC 3세기에서 AD 3세기. 옥저 BC 3세기에서 244. 북옥저, 남옥저, 동옥저. 가야 42에서 562. 금관가야, 대가야, 소가야, 아라가야, 성산가야, 고령가야, 비화가야, 삼한, 마한, 목지국, 친미다래, 변한, 진한, 삼국, 고구려 고려, BC 37에서 668년 9월 21일 삼국시대 당시 영토가 가장 넓었던 국가이다. 삼국 중 체제 정비가 가장 빨랐으며 이후 5세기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대의 전성기를 맞아 한반도 북부와 만주, 연해주 일부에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영유하였다. 백제 BC 18에서 660년 8월 29일 삼국 중에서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한 국가이다. 왜 야마토와의 교류가 활발하여 왜의 정치적, 문화적 발전에 많은 영향을 주기도 했다. 신라 BC 57에서 936년 1월 8일 문헌상으로는 성립 시기가 가장 이른 국가이며 가장 늦게 전성기를 맞이한 국가이다. 한반도의 국가 중 최초로 통일을 이룩한 국가이다. 단 발해라는 또 다른 한국의 왕조가 통일신라와 동시대에 존재하였고 신라의 통일 자체도 불완전했다는 평가가 많아서 통일신라를 한국 최초의 통일국가로 평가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사학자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하다. 불확실 국가, 비주요 국가 탐나 모름에서 1403. 주호국, 우산국 BC 2세기에서 1022. 고리국, 보라국, 갈사국, 북명, 두막누, 삼국 부흥운동, 고구려 부흥운동, 보덕국 674, 683, 소고구려 699에서 모름, 백제 부흥운동, 남북국 시대, 후삼국 시대, 발해 698년 12월에서 926년 1월 14일, 발해 부흥운동, 정한국, 신라 BC 57년 6월 8일에서 676, 통일신라 900, 후삼국 시대 936년 1월 8일, 장안국, 신라 부흥운동, 태봉 후고구려 901에서 918, 후백제 892 900에서 936년 9월, 고려시대, 고려 918년 7월 25일에서 1392년 8월 5일, 대위국 1135에서 1136, 무신정권 1170에서 1270, 원간섭기 1259에서 1356, 918년 태조 왕건이 궁예가 세운 태봉을 장악하고 국호를 고려로 복귀시키며 건국하였다. 이후 후삼국을 통일하고 중앙집권 체제를 이루었다. 북방민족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고려청자와 팔만대장경, 직지 심체요절 등의 찬란한 문화유산을 남겼다. 아라비아 등 서역의 상인들까지 포함하는 활발한 대외 교류가 있었으며 현재 대한민국의 영문 로마자 표기인 코리아, 코리어, 코리어의 유래가 되었다. 시기 구분은 초기의 호족, 전기의 문벌귀족, 중기의 무신정권, 후기의 권문세족, 말기의 신진 사대부 집권기로 나뉜다. 조선시대. 조선 1392년 8월 5일에서 1897년 10월 12일, 1392년 태조 이성계가 역성혁명으로 고려를 멸망시키고 건국한 한반도의 근세 왕조국가이다. 약 500년간 왕조가 지속되며 유교 성리학 중심의 체계적인 중앙집권 양반 관료제를 이루었고 많은 독자적 문화와 유적을 꽃피웠다. 한반도의 마지막 전 근대 왕조국가이다. 시기 구분은 크게 양난 임진왜란, 병자호란을 기준으로 전, 후기로 나누고 강화도 조약 이후를 근대로 평가한다. 한편 100년 단위로 구분할 경우 15세기의 체제 정비기 1392에서 1498, 16세기의 사화 시기 1498에서 1592, 17세기의 붕당 시기 1592에서 1694, 18세기의 탕평 시기 1694에서 1800, 19세기의 세도정치 1800에서 1862와 구한말 1862에서 1897로 나누곤 한다.
근대 대한제국 1897년 10월 12일에서 1910년 8월 29일 한반도 최후의 왕조국가. 일제강점기 1910년 8월 29일에서 1945년 8월 15일. 대한민국 임시정부 1919년 4월 11일에서 1948년 8월 15일. 현대 조선인민공화국 1945년 9월 6일에서 1946년 2월 19일. 미군정 1945년 9월 8일에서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1919년 4월 11일에서 1948년 8월 15일에서 현재. 대한민국 임시정부 1919년 4월 11일에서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제1공화국 1948년 8월 15일에서 1960년 6월 15일. 이승만 정부 1948년 7월 24일에서 1960년 4월 26일. 허정과도정부 1960년 4월 27일에서 1960년 8월 18일. 대한민국 제2공화국 1960년 6월 5일에서 1961년 5월 18일. 장면 내각 1960년 8월 19일에서 1961년 5월 18일 대한민국 유일의 의원 내각제 체제. 5.16 군정기 1961년 5월 19일에서 1963년 12월 16일. 국가재건최고회의 1961년 5월 19일에서 1963년 12월 16일. 대한민국 제3공화국 1963년 12월 17일에서 1972년 12월 26일. 박정희 정부 1기 1963년 12월 17일에서 1972년 12월 26일. 대한민국 제4공화국 1972년 12월 27일에서 1981년 2월 24일. 박정희 정부 2기 1972년 12월 27일에서 1979년 10월 26일. 최규하 정부 1979년 12월 6일에서 1980년 8월 16일. 하나회 군정 1980년 8월 17일에서 1981년 2월 24일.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 1980년 8월 17일에서 1980년 8월 26일. 전두환 정부 1기 1980년 8월 27일에서 1981년 2월 24일. 대한민국 제5공화국 1981년 2월 25일에서 1988년 2월 24일. 전두환 정부 2기 1981년 2월 25일에서 1988년 2월 24일. 대한민국 제6공화국 1988년 2월 25일에서 현재.
노태우 정부 1988년 2월 25일에서 1993년 2월 24일, 문민정부 1993년 2월 25일에서 1998년 2월 24일, 국민의 정부 1998년 2월 25일에서 2003년 2월 24일, 참여정부 2003년 2월 25일에서 2008년 2월 24일, 고건 권한대행 체제 2004년 3월 12일에서 2004년 5월 14일, 이명박 정부 2008년 2월 25일에서 2013년 2월 24일, 박근혜 정부 2013년 2월 25일에서 2017년 3월 10일, 황교안 권한대행 체제 2016년 12월 10일에서 2017년 5월 9일, 문재인 정부 2017년 5월 10일에서 2022년 5월 9일, 윤석열 정부 2022년 5월 10일에서 현재, 북한 1946년에서 1948년 9월 9일에서 현재, 소련군정 1945년 10월 3일에서 1946년 2월 15일, 북조선 인민위원회 1946년 2월 16일에서 1948년 9월 9일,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1948년 9월 9일에서 현재. 관련 민족, 주류 민족, 예, 네, 이말갈, 한, 제가승, 비주류 민족, 선비, 거란, 몽골 거란은 지금의 평안도 북부를 주로 점령하여 지배했으나 고려에 의해 압록강 하류를 내놓게 되었고, 몽골은 평안도와 함경도, 제주도를 일시 지배하다가 고려가 재탈환했다. 읍루, 물길, 말갈, 여진, 만주족 지금의 평안도 북부, 함경도 대부분을 점령하여 지배했고, 때때로 동해안 일대들을 침공했지만 훗날 윤관이 쌓았던 옛 구성들을 되찾아 압록강, 두만강 이북으로 축출했다. 기타 흉노, 돌궐, 중국인 한족, 한사군, 일본인 왜구 포함.